다음 곡을 이제 가보도록 할까요? 아, 네.
다음 곡은 접니다. 네, 저고요. 권진아님의 위로라는 곡이고요. 반응이 좀 있- 있으신 거 보니까 부담이 되네요. 네.
<laughs> 많이들 좋아하시는 곡인가 봐요.
아, 이러시는 거 보니까 많이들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이게 원래 오에스티인 곡인데 너무 제가 많이 들었던 곡이고 제 주변 분들도 이 노래를 정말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
어.
그래서 어, 많은 분들한테 들려드리면 정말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가지고 와봤습니다. 많이 아시는 곡인 만큼 잘해볼게요. 네.
<laughs> 아, 믿고 있습니다.
<laughs> 네, 들려드리겠습니다. 세상과 다른 눈으로 나를 사랑하는, 세상과 다른 맘으로 나를 사랑하는 그런 그대가 나는 정말 좋다. 음, 나를 안아주려 하는 그대 그 품이 나를 잠재우고 나를 쉬게 한다. 위로하려 하지 않는 그대 모습이 나에게 큰 위로였다. 나의 어제에 그대가 있고 나의 오늘에 그대가 있고 나의 내일에 그대가 있다. 그댄 나의 미래다.
나와 걸어주려 하는 그대 모습이 나를 웃게 하고 나를 쉬게 한다. 옆에 있어주려 하는 그대 모습이 나에게 큰 위로였다. 나의 어제에 그대가 있고 나의 오늘에 그대가 있고 나의 내일에 그대가 있다. 그대 나의 미래다. 위로라는 곡이었습니다. 네. <laughs>
정우 씨?
어, 어 저는 뭔가 이 노래 들으면서 그 뭐라 그래야죠? 그 <laughs> 그 예.
항상 준비하고 계셔야 돼요. 네. <laughs>
그, 그 끝처리라고 해야 되나요?
어.
그런 게 되게 너무 섬세해가지고 노래를 들을 때 집중하게 되는 그런 관점이지 않았나 생각하는 것 같아요. 너무 좋았습니다.
감사해요.
맞아.
네.
이게 그 숨소리 하나하나까지도 정말 그 얼마나 고민하고 하는지가 느껴지는 그런 되게 위로가 되는 느낌이었어요.
<gasps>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웬디님은 어떤 거에 이렇게 위로를 받고 그런 게 좀 있으신가요?
저는 제 주변 사람들한테 에너지를 많이 받는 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주변 분들한테 위로를 받고.
음.
좀 소소한 어떤 일상과 네.
네, 소소한 행복. 네.
음.
그래서 그날 좀 까르르르 이렇게 행복하게 웃으면서 살았으면은 <laughs> 거기서 오는 에너지가 저한테 너무 크기 때문에 그게 저한테 큰 위로가 되는 것 같아요.
어어어. 어. 아.
네.
네, 어쩌면 그게 가장 큰 위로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네, 일상이.
네, 저한테는 좀 제일 큰 위로이자 행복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네. <laughs>
나를 버려두지 마. 날 밀고 가지 마. 나에겐 너뿐이란 걸.